중국의 샤오미 전기차가 내년 상반기에 정식 출시될 예정이에요. 중국의 전기차 시장은 샤오미, 화웨이 등 이 아이티 기업들이 진입을 하면서 자율주행, 음성 제어, 안면 인식 등의 아이티 기능이 갈수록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의외로 중국의 이런 아이티 기술이 상당히 많이 발전되어 있습니다. 샤오미는 내년 일 분기에 첫 번째 전기차 모델을 공식 발표할 계획이에요. 샤오미는 처음부터 자체적으로 생산한 자동차를 출시하는 최초의 아이티 회사가 될 예정입니다. 레이진 샤오미 회장이 향후 십 년간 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십삼조 정도를 전기차에 투자할 것이면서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전기차 양산이 가능할 것이라고 선포한 바가 있습니다. 내년에 샤오미의 전기차 판매 목표가 십만 대예요. 그 이후 삼 년간 누적 총 구십만 대를 판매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샤오미, 화웨이, 바이두 등의 아이티 기업들이 중국의 고급 전기차 시장에 뛰어들면서 경쟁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지금 자율주행 기술, 그러니까 디자인, 자동차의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자율주행 기술, 음성 제어 기능 같은 이런 스마트화 기능이 전기차의 선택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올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누적 판매가 칠백칠십사만 대로 전년 동기 대비 삼십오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올해 예상을 했던 신에너지차 연간 판매 팔백오십만 대, 시장 침투율 삼십육 퍼센트 달성이 무난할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말 신에너지차 누적 등록 대수가 이천만 대를 넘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전기차를 앞세운 중국의 신에너지차 판매가 급증해서 시장 점유율 오십 퍼센트 달성 목표가 당초 계획보다 십 년 빠른 이천이십오 년 실현, 실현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중국의 전기차 이 성장은 자국 내 시장 침투는 물론 세계 시장에서의 점유율 확대로 미국, 한국, 일본, 독일 등의 주요 완성차 업체들, 이 보유한 국가들도 위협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천삼십오 년 신에너지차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원래 목표는 늦어도 이천이십오 년 또는 이십육 년까지 미리 달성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중국의 신에너지차 판매는 이천십칠 년도 그때는 칠십칠만 칠천 대에 불과했었는데 오 년 후 작년에 지난해는 육백팔십팔만 칠천 대로 증가해서 지난해 점유율이 이십팔 점 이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이것은 당초 이천이십오 년까지 달성을 하기로 했던 이십 퍼센트 목표를 삼 년 앞당겨서 실현한 것입니다.
올해 중국의 승용차 시장의 신에너지차 점유율은 삼분의 일 이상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결과 중국에서는 이천삼십오 년까지 신에너지차 점유율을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끌어올리려던 목표가 십 년가량 앞당겨질 수 있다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국에서 판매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는데 반대로 중국에 진출한 일본 자동차 기업들이 대규모 감원, 구조 조정에 사업까지 중단하는 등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중국 자동차 시장의 전기차 전환에 발빠르게 대응하지 못했어요. 그 사이 중국의 토종 기업들까지 치고 올라오면서 실적 부진이 심화한 영향입니다. 한국차는 물론 유럽차도 중국에서만큼은 힘을 쓰지 못하면서 중국 자동차 시장이 외국차의 무덤으로 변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일본차가 중국 사업 덩치를 줄이는 것은 시장 영향력이 그만큼 줄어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올해 일월부터 시월까지 중국에서 판매된 자동차는 총 이천삼백구십육만 칠천 대, 전년 동기 대비 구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같은 기간 일본차 점유율은 사 점 이 퍼센트 감소한 십사 점 오 퍼센트에 그쳤어요. 업체별로 보면 토요타가 삼 점 육 퍼센트, 혼다가 십육 점 팔 퍼센트, 닛산은 삼십삼 퍼센트, 마쓰다가 삼십구 점 일 퍼센트씩 크게 판매량이 급감을 했습니다. 반대로 중국의 토종 업체들의 일월부터 시월 시장 점유율은 전년 동기 대비 육 점 육 퍼센트포인트 증가한 오십오 점 삼 퍼센트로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 한 달이 남았지만 중국의 십일월 자동차 판매가 삼백만 대에 육박을 하면서 회복세를 이어갔습니다. 중국의 자동차 협회에 따르면 십일월 중국의 자동차 판매는 이백구십칠만 대로 전년 대비 이십칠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생산량이 삼백구만 삼천 대, 같은 기간 이십구 점 사 퍼센트나 뛰었습니다. 지난달까지 누적 기준으로 판매량이 이천육백구십삼만 팔천 대입니다. 생산량은 이천칠백십일만 천 대로 각각 전년 대비 십 점 팔 퍼센트, 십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지난 십일월 한 달간 내수 판매는 이백사십팔만 팔천 대로 전월 대비 오 점 이 퍼센트, 전년 대비 이십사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수출은 사십팔만 이천 대로 전월 대비 일 점 일 퍼센트 감소했고 지난해와 비교하면 사십육 점 삼 퍼센트 늘었습니다. 이렇게 십일월까지 누적 기준으로 내수 판매는 이천이백오십이만 육천 대, 수출은 사백사십일만 이천 대로 각각 한 해 전보다 작년보다 사 점 칠 퍼센트, 수출은 오십팔 점 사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이렇게 신에너지차의 내수 판매는 증가세를 이어갔는데 수출은 의외로 부진한 흐름을 보였다고 합니다. 전기차를 포함한 신에너지차는 십일월 구십이만 구천 대가 중국 내에서 팔려서 전년 대비 삼십삼 점 구 퍼센트 증가했는데 수출은 구만 칠천 대로 전년 대비 일 점 육 퍼센트 느는 데 그쳤습니다. 십일월 자동차 시장이 지속해서 열기를 이어가고 있다면서 프로모션 등의 이 소비 물결에 힘입어서 구매 수요가 더욱 확대가 되고 시장 실적이 지속적으로 개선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십일월 생산과 판매는 전년 동기 대비 성장세를 보였고 승용차의 양호한 성장과 상용차의 고속 성장세가 유지됐다면서 특히 신에너지차가 산업 성장을 주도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 정책 효과가 지속되고 각지에서 모터쇼와 판촉 활동이 활발해지면서 시장 호황은 지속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 특히 십이월에는 연말 효과가 이어지면서 자동차 판매가 올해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하면서 전망치와 목표치를 초과 달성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한편 중국 내에서는 외국계 브랜드의 이 부진한 시, 부진이 심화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지난달 판매량이 팔만 이천사백삼십이 대로 전년 대비 십팔 퍼센트나 급감을 했습니다. 같은 기간 중국의 비와이디는 삼십만 천삼백칠십팔 대를 팔아치우면서 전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일본계 자동차 기업들이 상황이 더욱 심각합니다. 실적 부진에 광저우 자동차와 합작한 혼다의 중국 법인 광치혼다 직원 구백 명을 해고했습니다. 토요타의 현지법인 광치토요타도 앞선 칠월 천 명의 직원을 퇴사시킨 바가 있습니다.